자, 션타임의 3분 달러 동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2017년 7월 12일입니다. 자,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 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죠. 저는 SD퓨처스의 대표 션타임입니다. 자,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한 차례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어저께 트럼프의 장남과 그리고 러시아의 주요 인물과의 그 메일, 주고받았던 메일이 공개가 되면서 트럼프의 탄핵 가능성이 조금 높아지고 있는 점을 시사하며 지금 달러가 한 차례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사실상 뭐 트럼프의 탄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트럼프가 진행하겠다라고, 뭐 트럼프가 뭔가 실행하겠다라고 주장했던 그 정책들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을 것을 시장이 우려한 거죠. 뭐 그로 인해서 지금 뭐 달러가 한 차례 뭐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달러는 아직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달러가 이렇게까지 저평가가 되어 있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왜냐? 지금 기준금리가 인상을 했는데 뭐 그렇게 굳이 네, 이번 연도 1월 달에 104포인트까지 상승했던 달러가 95포인트까지 약 한 9포인트가량 하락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. 자, 달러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차례 크게 반등하게 될 텐데요. 자, 오늘 옐런의 연설이 오늘부터 진행이 되죠. 오늘 내일 이틀에 걸쳐서 옐런의 연설이 진행이 될 텐데, 이로 인해서 한 차례 금리에 대한 좀 부분들이 더 명확하게 밝혀지면서 달러가 상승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달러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하단 매도 추세선 돌파하면은요, 무난하게 97포인트까지 상승한 예정이고요. 97포인트 돌파한다면은 100포인트까지도 긴 상승세를 유지할 예정입니다. 제가 지금 이미 강한 하방 모멘텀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미 바닥이 거의 형성됐다, 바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옐런의 연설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10시에, 9시부터 진행이 됩니다. 자, 9시부터 좀 다이나믹한 움직임 보게 되실 거예요. 달러 그리고 해외 선물 또한 큰 움직임 보일 테니까 시장포커스 그리고 3분 달러로 자, 그 해외 선물 방향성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3분 달러는 여기까지.